첫사랑이 왜 오랫동안 기억될 수 있는 건지 심리학의 학술적 측면에서 답변해주세요. 어떤 기억의 유형에서 어떻게 어떤 구조로 기억되는지 답변 부탁해요.
안녕하세요. 지식틀지기입니다. 먼저 답변 드리기 전 이미지 저작권상 화면과 음성이 고르지 않은 점 양해 바랍니다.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시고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세요. 영상을 만드는 사람에게 큰 힘이 됩니다. 답변 드리겠습니다. 첫사랑이 어떤 경우에나 오랫동안 기억되는 건 아니고 이루어지지 않았을 때 오래 기억에 남는 게 보통이지요. 이루어지지 않은 첫사랑이 오랫동안 기억되는 현상을 심리학적으로는 자이가르닉 효과라고 한답니다. 러시아의 심리학자인 자이가르닉이 천구백이십칠 년에 발표한 이론이지요. 예컨대 어떤 일을 할 때의 사람들은 그 일을 중간에 그만두게 되면 계속해서 머릿속에서 남아있는 일을 하려고 하는 동기가 작용하기 때문에 아무래도 기억을 잘하게 됩니다. 그렇지만 일단 일을 마치게 되면 그 일과 관련된 기억들이 쉽게 사라지는데 그런 현상을 자이가르닉 효과라고 하는 것이지요. 좀 더 부연하자면 어떤 일에 접했을 때 사람들은 그것에 적응하기 전에 인지적으로 불평형 상태가 됩니다. 말하자면 긴장을 하게 되는 것이죠. 그런 긴장 상태는 그 일을 해결할 될 때까지 계속되고 문제가 해결되지 않으면 그러한 긴장 상태가 지속되니까 그것과 관련된 기억이 생생하게 남게 되는 것이죠. 바로 이루어지지 않은 첫사랑의 경우에도 그것에 접했을 때 엄청난 설렘과 긴장이 생겨남에도 불구하고 끝내 이루어지지 않았다면 당연히 오래오래 기억 속에서 머물게 되겠죠. 지금까지 지식틀지기였습니다. 다음 영상은 더욱 호기심 많은 질문들로 업데이트될 예정입니다. 구독하시면 일상생활에서 가끔 궁금한 질문들이 함께할 것입니다. 지식과 상식 얻어가세요. 감사합니다.